안녕하세요, 최박사입니다. 여기 보이는 이 인형 눈을 가진 대정삼색 한쪽 면이 지금 하얗게 다 올라왔습니다. 아무래도 꼬리 지느러미나 등 지느러미 모든 면이 좀 많이 상해 있습니다. 어제 물갈이를 해주고 소금욕을 좀 시켰는데 어, 지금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저 녀석만 지금 그러는데 한번 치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는 온도를 삼십 도 정도까지, 삼십 도, 삼십일 도 정도까지 온도를 올려주고 있고, aeration 해주고 있고, 소금은 한 주먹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일제 엘바진 좀 타줬습니다. 어, 만약에 저 증상이 어, 세균성 감염이라면 아마 어, 엘바진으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붕어도 감기 초기 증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꼬리까지 하얗게 다 어, 올라온 상태인데 어, 빨리 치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치료 후에 다 나은 모습으로 다시 영상 찍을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 최박사였습니다.